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 찬미 전하오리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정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마음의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찬란한 덕행의 빛 찾아오도록 이 땅의 새 아침을 열어주소서. 은총의 사순시기 열어주시고 마음의 참회 정신 박아주시며 자비로 죄인들을 참으셨으니 이제는 당신께로 돌려주소서. 아무리 우리 죄가 크다 하여도 당신의 자비하심 더욱 크오니 모두가 당신 구원 얻기 위하여 그 길을 행하도록 도와주소서. 마침내 당신 날이 다가오리니 그날에 모든 것이 꽃피우리다. 당신의 은총으로 그날을 맞아 즐거이 축하하며 기뻐하리다. 자비로운 삼위일체 하느님이여, 만물이 당신 기려 흠숭하오며 우리도 용서받아 새 사람 되어 기쁨의 새 노래를 부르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사순시기, 참회와 보속, 희생을 묵상하다 보면 마음이 좀 무거워지는 게 사실인데요. 하지만 프란치스코 교황이 사순시기야말로 새로움과 기쁨의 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주님께서 지상의 사명을 수행할 준비를 하는 시기에 사탄의 유혹을 받으신 것에 주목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사순 시기는 무엇보다 영적 투쟁의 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Anche per noi la Quaresima è un tempo di agonismo spirituale, di lotta spirituale. Siamo chiamati ad affrontare il maligno mediante la preghiera per essere capaci con l'aiuto di Dio di vincerlo nella nostra vita quotidiana.
Noi lo sappiamo, il male è purtroppo all'opera nella nostra esistenza e attorno a noi, dove si manifestano violenze, rifiuto dell'altro, chiusure, guerre e ingiustizie. Tutte queste sono opere del maligno, dal male.
강복 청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모든 것이 은총이어라. 하느님 감사합니다.